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다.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다.
역대상 29장 14절 하반절.
예수님은 내 친구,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과 나는 친구 되었네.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은 내 친구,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과 나는 친구 되었네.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얼마나 힘이 세졌는지 전도사님에게 보여주세요. 자, 하나에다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같이 해봐요. 준비, 시작! 하나에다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둘에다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셋에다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넷에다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소리가 나요. 다섯에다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오, <laughs> 잘했어요. 힘이 엄청 세졌나 봐요. 전도사님에게도 소리가 들려요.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통통통 같이 해봐요. 자, 준비됐어요? 준비, 시작! 통통통통 안경 영감님, 통통통통 고주부 영감님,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 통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무릎에 샥! 잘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성령님이 함께하세요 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말씀 같이 말해주세요. 성령님이 함께하세요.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성령님이 함께 하세요. 잘했어요. 우리 예쁜 귀 척척 해봐요. 자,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요한복음 15장 26절 말씀. 아멘. 우리 모두 나와라 얍 해주세요. 준비. 큰 소리로 시작. 나와라 얍. 짜잔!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에 누가 누가 있냐고요? 아빠가 계세요. 그리고 엄마도 계세요. 이야, 나도 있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집에 짜잔! 선물이 왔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속엔 무엇이 있는 줄 아세요? 짜라란! 맞아요. 예수님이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신 성령님이 우리 집에 선물로 오셨어요. 성령님은 누구실까요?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으로 이야기해 줄게요. 자, 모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순절 특별한 날이에요. 사람들은 모두 함께 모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날이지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모두 함께 모였어요. 그리고 이야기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그런데 저희는 예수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예수님이 함께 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쉬, 쉬. 세찬 바람이 불어왔어요. 그리고 제자들의 마음이 점점 점점 뜨거워졌어요. 모두 큰 소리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많이 많이 사랑해요. 이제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동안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어요. 예수님의 따스한 사랑이 느껴졌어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오셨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함께 모인 제자들의 마음속엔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함께 모인 제자들의 마음속엔 기쁨이 가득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집에도 성령님이 계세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가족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 우리 가족을 도와주시는 성령님, 우리 가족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성령님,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집이 참 좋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우리 가정에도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와 계신데요. 그 성령님이 계셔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져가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가득가득 넘쳐나게 해주신대요. 우리 마음속에 오신 성령님을 더 사랑하고 그리고 더 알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말해주세요. 불꽃처럼 우리 가운데 오셨다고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 보려고요. 성령님이 함께 하세요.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성령님이 함께 하세요. 아멘. 어머님, 아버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과정을 말씀해 주시는 본문을 오늘 보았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는 어려울지 모르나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오늘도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이야기해 주고 싶었습니다. 부모님, 예수님을 믿는 부모님에게 예수님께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내주하고 계십니다. 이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더 지혜롭게 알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더 깊이 알아가게 도와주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도 해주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부모님과 내주하여서 함께 하시는 이 성령님을 믿으시는 부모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감사해요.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더 잘 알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말씀 잘 들어줘서 너무 멋졌어요. 기도도 전도사님과 함께 잘 해주어서 너무너무 멋졌어요. 박수 쳐주셔야지. 잘했어요. 최고라고 해주셔야지. 준비, 최고! 잘했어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엄마와 아빠와 선생님들이 예쁜 찬양 불러주실게요. 우리 친구들도 잘 들어주세요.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리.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리. 아무것도 너는 염려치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위하여서 함께 축복기도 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가 하나님은 믿음의 간구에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항상 들어주시는 분임을 알게 하소서. 우리가 기도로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을 때부터 하나님은 역사하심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은 기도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까지 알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위대하게 응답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아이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시작하고 기도하면서 일하고 기도로 끝을 내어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가 함께하게 하소서. 우리 아이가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게 하시고 기도의 영역이 날마다 확장되게 하시며 기도의 응답을 확신하게 하소서. 자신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가족과 이웃, 교회와 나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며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1월 첫째 주 주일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선생님들과 함께 언더우드 기념관 건축과 드려질 예배를 위해서 기도 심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아부 선생님들과 함께 저희 영아부는 이삿짐을 다 쌌습니다. 이삿짐은 물론 영아부실에 놓여 있지만 저희가 소망하기는 11월쯤에 들어갈 수 있길 소망하며 이삿짐을 빨리 옮기기를 소망하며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모님 함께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쌓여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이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본당에서 현장 예배는 50%까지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주일 예배를 현장에 와서 본당에서 드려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직 주일학교 예배는 온라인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언더우드 기념관 들어가면서는 현장 예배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기도해 주시면서 기다려주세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지만 우리 영아부 가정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가득 넘쳐나서 더 따뜻하고 더 행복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선생님도 잘 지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보내준 자료에 이렇게 그림이 활동 자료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거 꺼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도장도 예쁜 도장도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여기 봐봐요. 얘들아, 선생님이랑 한번 그림 볼까? 여기 봐봐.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가 열심히 뛰어놀 때도 예수님은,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한번 여기 예쁜 도장으로 도장 찍기 놀이하면서 선생님 따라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선생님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쁜 도장 가지고 성령님 감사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하면서 이렇게 도장 한번 찍어볼까요? 선생님도 예쁘게 한번 도장 이렇게 찍으면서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 성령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도장 찍기 놀이하면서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지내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안녕 안녕.
인사하세요.
작은 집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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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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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